자, 지금 하시면 감치합니다.
한, 말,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방해하는 게 아니라 저희 권리를 위해서 나가겠는데요.
나가십시오. 아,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.
나라를 양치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아, 저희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자, 감치합니다.
재판장님, 한 말씀
감치합니다. 아니, 그 구금 장소에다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총리 내란재판. 재판장인 이진관 부장판사는 법정에서 소란이 있을 시 구속까지 하겠다며 단호히 경고했습니다.
합니다. 증거 다음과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. 법정에서 위반행위 있을 때는 일 차 경고를 하고 이 차 퇴정 명령을 하고 삼 차 감치를 위한 구속을 하고요. 어, 그것으로도 부족할 때는 법정 모욕죄로 형사 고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후에는 김용현 전 국방장관이 증인으로 출석했습니다. 김 전 장관 측인 이하상 권우현 변호사가 따라와 방청석에 앉았는데 공판이 시작되자 이하상 변호사는 한 말씀 드리고 싶다며 손을 들고 발언을 시도했습니다.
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 봐주시면 되고요. 해야 될 것이고요. 다른 소란 받을 다른 변호 없지 않습니까? 그럼 견디셔야죠, 당연히.
이에 이진관 부장판사는 왜 오신 거냐, 법정 방청권이 있어야 볼 수 있다며 퇴정을 명령했습니다.
이 법정은 방청권이 있어야만 볼 수가 있습니다. 퇴정하십시오.
하지만 이 변호사가 나가지 않고 계속 발언을 이어가자 재차 경고하던 이 부장판사는 결국 감치하라며 구금 장소에 위치하라고 말했습니다.
공판 기일이
자, 지금 하시면 감치합니다.
한, 말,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방해하는 게 아니라 저희 권리를 위해서 나가겠는데요.
나가십시오. 아, 말씀하시면 감치합니다.
나라를 양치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아, 저희 권리를 위해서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나가십시오.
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.
자, 감치합니다.
재판장님, 한 말씀
감치합니다. 아니, 그 구금 장소에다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.
감치는 재판장 명령에 따라 법정 질서를 어지럽힌 사람을 유치장이나 교도소에 가두는 것을 뜻합니다. 그러자 이 변호사는 직권남용이라며 한마디 한다고 감치하는 게 말이 되냐고 목소리를 높였지만 법정 경위들에 의해 제지를 당했습니다.
재판 조치 자체가 적법하게 진행되지 않기 때문에.
함께 있던 권우현 변호사도 퇴정 명령을 거부하다 감치 명령을 받은 뒤 이게 대한민국 사법부냐고 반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
예.
최근 공개된 재판 영상을 보면 김용현 전 장관 측 변호사들은 재판장의 진행에 따르지 않거나
맞으시죠? 예.
아, 특검이 잠깐 오라고 해서 재판장님, 그거는 불법입니다.
진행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, 이미. 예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좀 예, 따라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재판장님, 불법을 왜 따릅니까?
예.
별다른 근거도 없이 특검을 모욕하는 발언을 지속하고
높은 확률로 지금 조은석은 사무실에 놀고 있을 겁니다. 이, 이 조은석 시다바리 하라고 이렇게
지금 저분 변호인 이름이 뭔지
예.
그렇다면
모르겠는데 계속해서 이렇게 검사들이나 특검을 모독하는 발언을 하시면 제지 좀 해주십시오.
아예 다음 발언자를 지목해 재판을 진행하는 듯한 모습까지 보였습니다.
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.
그래, 되돌아보시고 이 변호사 말씀하세요.
예.
그리고.
하지만 이진관 재판장의 공판에서는 이 같은 행동들이 통하지 않았고 결국 구속위기에 몰린 겁니다.
감치합니다. 퇴정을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
감치 명령을 받은 두 변호사들은 현재 감치 재판을 받기 위한 대기 상태에 있다고 법원은 설명했습니다.
중계.